순천시 의사회의 이천이십일 년도 정기총회 및 회장단 이취임식이 이월 이십오일 오후 두 시 순천 알력산 의료문화센터 의사회관에서 신임 집행부 및 최소 내빈만 참석한 가운데 비대면 화상 중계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순천시 의사회 박창국 총무이사의 사회로 진행된 정기총회는 허석 순천시장, 허유인 순천시의회 의장, 양선길 순천시 보건소장, 조생구 전라남도 의사회 의장, 최운창 전라남도 의사회 차기회장, 이광재 건강보험공단 순천곡성지사장 등 지역기관 단체장과 의사회 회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허석시장님, 허유인 회장님 감사드리고 또 우리 전라남도 대의원의 조생구 의장님, 또 차기 우리 전라남도 의사를 이끌어갈 오늘 이필수 회장님을 대신해 나오신 우리 최은창 차기 회장님, 그리고 송환종 대를 이어서 우리 이인준 어, 곡성공단 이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모든 회원님들 감사드리고.
우리 순천시의사회는 지역사회에서 의료와 의료 책무를 성실히 수행하면서 순천시청, 의회, 보건소, 건강보험공단, 심사평가원, 법원, 경찰청 등 여러 기관들과 함께 순천시민의 건강과 보, 어, 보건을 위해서 협력할 것입니다.
고요. 우리 순천에서 하는 것처럼 어, 의료진과 시민과 행정이 혼연일체가 된다면은 어, 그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순천.
그래서 순천이 의료의 메카 또 의료 관광 이런 것이 발전해서 어, 정말로 행복하고 건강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힘써 주시기를 당부드리고.
순천시 의사회 회장단 이임식은 의사회의 지난 육 년의 발자취를 담은 영상상영에 이어 서종옥 이임회장의 이임사, 박창국 총무이사와 양필중 재무이사에 대한 공로패 수여, 서종옥 이임회장에 대한 허석 순천시장의 감사패 수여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국회 법사위 일정으로 이취임식에 참석하지 못한 소병철 지역구 국회의원은 영상 메시지를 통해 순천시 의사회의 그동안의 활동에 감사를 보내고 앞으로도 의사회가 지역 주민들의 건강을 지키는 활동을 당부했습니다.
오늘 어, 삼 회기 육 년 동안 순천시 의사를 이끌고 이임하시는 서종 회장님 수고에 감사드리고, 또 윤한상 회장님 도의사회 총무를 두 번이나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다 인정을 받은 그런
감사합니다. 우리 서종옥 회장님, 어, 지난 육 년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어, 새로 취임하는 우리 윤한상 회장은 또 제 절친입니다. 친구입니다. 친구 잘 좀 보살펴 주십시오. 그리고 병원 이름처럼 어, 열린 의사회가 될 수 있도록 예, 다 같이 힘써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들도 어, 열린 마음으로 정말로 적극적으로 같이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어, 자세로 이렇게 같이 협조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취임하신 저 윤한상 그 회장님을 비롯해가지고 그 위원님들을 해가지고 아무튼 우리 순천시 의료계가 또 이렇게 발전되고 또 순천시 의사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저 우리 보건소를 소장을 비롯해서 우리 직원 여러분들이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임식에 이어 진행된 회장단 취임식은 윤한상 취임회장의 취임사에 이어 이임회장에 대한 감사패 수여, 신임 상임이사진 소개 등의 순으로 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에 제십일 대 순천시 의사회장에 취임한 윤한상 회장은 순천 열린의원 원장으로 전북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했으며 순천시 의사회 부회장과 전라남도 의사회 총무이사를 역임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이번에 이임식을 가진 서종옥 이임회장은 이임식에서 순천시의 코로나십구 권분가계 후원금과 대한의사협회 회관 신축을 위한 기금을 기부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